여름철이 되면은 제 모습을 돌아보는 또 이야기가 하나 생각이 납니다. 어, 사막 한가운데 나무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 이 나무 아래에서는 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런 나무입니다. 사막을 가로질러 온 한 남자가 더위에 지쳐서 이 나무 그늘에 앉아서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아, 시원한 물 한 모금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순간에 눈앞에 뭐가 나타났을까요? 물 한 바가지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고 이제 갈증이 가셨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더운 몸을 던질 수 있는 찬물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하였습니다. 그러자 눈앞에 모래밭에 아주 멋진 수영장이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그 수영장에서 마음껏 쉬면서 수영하면서 더위를 잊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기가 막힌 수영장에 함께 물놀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 하자 수영복을 입은 아가씨들이 나타나서 함께 <laughs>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남자는 갑자기 불안해졌습니다. 혹시 굶주린 호랑이가 나타나서 이 행복을 빼앗아가면 어떨까 하는 순간에 호랑이가 나타나서 그들을 덮치게 되었고, 또 이 남자까지 이제 삼키려고 하였기 때문에 결국 이 남자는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사막으로 다시 쫓겨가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제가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한 문화 심리학자가 이 한국 사회를 풍자하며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아주 열심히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일의 행복을 위해서 오늘을 희생하고 포기하며 살아가곤 하죠. 또 아주 행복한 순간에도 내일을 걱정하고 염려하며 불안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 나타난 사막에 쫓겨난 그 남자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인지 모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동안 바쁘게 걸어온 걸음을 잠시 멈추고 또 쉼과 또 그리고 휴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보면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마가복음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하루 일과를 보여주시는데 아주 치열한 삶을 살지 않으셨습니까? 이른 아침부터 해가 진 늦은 시각까지 많은 사람들을 돌보았고 말씀을 전하고 병자를 고쳐주셨고요. 또 심지어 귀신을 쫓아내어주기까지 하였습니다. 늘 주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무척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되면은 정말 자신의 시간이 없을 정도로 틈이 보이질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김없이 한적한 곳에 가셔서 홀로 주님만의 시간을 가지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스라엘 지키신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은 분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특별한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열심히 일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또 쉬기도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육 일 동안 이 천지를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후에 제칠 일에는 무엇을 하였습니까? 안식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졸거나 주무시지 않는 분이시지만 이 칠 일째에는 그날만큼은 다른 일 하지 아니하시고 푹 쉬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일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일과 구별하여 따로 쉼을 누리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아주 열심히 구원사역을 감당하신 분이셨지만 또 일과 구별하여서 쉼의 시간을 가지시고 그래서 창조적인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누구를 본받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본받아야 되고 또 예수님의 모습을 배워야 됩니다. 잠시 일을 내려놓고 쉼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다행히 우리 사회는 이제 잠시 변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일 중심의 사회에서 또 쉼과 여가를 중시하는 사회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워라밸을 중시하는 사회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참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쉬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쉼을 얻어야 우리가 새 힘을 얻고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가 쉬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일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누구라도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구 장을 보게 되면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이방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영적인 결투를 벌이지 않았습니까? 생사를 걸고 그곳에서 영적인 결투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소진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엘리야는 자신의 모든 힘을 다 쏟고 나서 이세벨의 단 한마디에 그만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내가 너를 죽이고 말 거다 하는 이 말을 듣고 가볍게 지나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에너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 작은 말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건강하게 일하고 기쁘게 사역하려면 몸과 마음이 쉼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잘 쉬고 또 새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바쁜 일상을 잠시 내놓고 쉼을 가져야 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이유입니다. 우린 쉼을 가지면서 그동안 달려온 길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왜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 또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신 주님의 뜻을 새롭게 깨닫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깨닫고 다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고 하였습니까? 거룩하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냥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쉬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깨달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 묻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기쁘게 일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청지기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쉼을 명하시고 또 쉼을 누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평소에 미처 생각하지 못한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인 이 오병이어 사건이 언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쉼을 누리시는 그 시간 가운데서 일어나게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적에만 집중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에만 집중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 기적이 일어나는지를 생각해보게 될 때 쉼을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새롭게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육 장 전후를 살펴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전도여행 아웃리치를 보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 놀라운 능력을 주었습니다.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고 또 그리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영적인 능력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전도여행에서 예수님처럼 많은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그들이 다녀온 전도여행의 결과를 예수님께 보고합니다. 여러분, 제자들 전도여행을 생각해 보게 되면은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떠나서 돌아올 때 큰 보람도 있었지만은 그들의 육신은 어땠을까요? 그들의 몸과 마음은 많이 지쳤을 것입니다. 귀신을 내어쫓고 병자들을 또 고치는 그 사역이 어찌 쉬울 수 있겠습니까? 또 많은 사람을 만났으니 얼마나 에너지를 많이 소비했을까요? 그들의 그들, 그래서 그들의 육신이 많이 지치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전에 은평 사명자 학교를 하게 될 때 이제 십사 주인가요? 교육을 다 마치고 한 주간 지방으로 전도여행 아웃리치를 떠났습니다. 우리 교들이 일주일간 지방에 가서 사역을 마치고 돌아올 때 모습을 보게 되면 영적으로 충만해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구나, 이런 간증이 넘쳐나게 되지만 한 주일 동안 적은 여비를 가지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여름 성, 여름 수련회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의 여정으로 마치고 돌아오게 되면은 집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잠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 박 삼 일 동안 잠도 자지 아니하고 열심히 사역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아이들의 육신이 많이 지쳐가지고 곧바로 잠에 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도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게 됐을 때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전도여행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면서 심신이 많이 지쳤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계속해서 전도여행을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잠시 쉬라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여러분, 제자들은 여비도 충분하지 못하였습니다. 좋은 잠자리가 아니었을 것이고 또 음식도 마음껏 잘 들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사실을 아시고 제자들과 함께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배를 타고 쉴 만한 이러한 장소와 시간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의 모습을 묵상하고 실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은 쉴 수 있는 공간과 장소를 구별하셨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쉼을 누릴 수 있는 장소를 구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잠깐 쉬어라. 쉴 수 있는 시간을 구별할 것을 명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쉼의 영성이요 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사람들을 피해서 쉴 만한 시간과 장소를 향해서 이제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행을 떠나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것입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는 별로 기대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이 지쳤거나 또 일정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것을 생각하게 되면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가 있죠. 아, 이번 여행은 고생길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여행을 떠나보게 되면은 예상하지 못한 그 일정 가운데서 풍성한 기쁨을 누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쉼을 누릴 때는 우선 시간과 공간을 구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습니다. 제자들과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한적한 곳에서 예상하지 못한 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주님을 기다리고 있었나요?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람들의 늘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는지, 어딜 가시는지 늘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자 금방 사람들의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지금처럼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거나 기차를 타고 가거나 멀리 가게 되면은 은밀하게 피정을 다녀올 수가 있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이것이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일정이 사람들에게 노출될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적한 곳에 가보니 놀랍게도 그곳에는 기다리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온 자들이 먼저 예수님보다 먼저 그곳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쉴 만한 곳이 어디일까요? 지금은 곳곳에 휴양지가 있고 또 아주 좋은 시설에 기도원도 있고 수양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쉴 만한 곳은 마을에서 떨어진 광야나 산이었을 것입니다. 또 이러한 곳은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장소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번 휴가를 맞이하면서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까? 주님을 따라온 무리와 함께 특별한 휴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소문을 듣고 따라온 무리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주님을 따라온 무리를 생각하다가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 주님께서 이 사람들 때문에 휴가를 잘 못 쉬었겠구나. 휴가지까지 따라왔으니 제자들과 주님은 쉼을 잘 누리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방해꾼처럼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 생각이 잘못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러한 휴가지에서 한적한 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난 것, 주님을 따라온 사람을 만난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특별한 이벤트, 하나님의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휴가를 떠나게 되면 우리가 예정한 대로만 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나요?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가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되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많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때로는 가족이 심하게 다투기도 하고 또 귀중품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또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을 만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이벤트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일들이 우리의 쉼을 방해하기보다는 우리의 쉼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안식년에 이태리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때 스페인 광장을 머물게 되었는데 굉장히 붐비는 곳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곳이고, 또 유럽에 가시는 분들은 도적을 준비하러 가지 않습니까? 뭐 핸드폰 식탁에 놓아두면 가져가 버리고 하니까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잘 간수해야 됩니다. 물건을 잘못 놔두면 그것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을 안경집에 놓아뒀는데 이 안경집이 들어있는 쇼핑백을 사람이 많이 붐비는 광장 길거리에 두고 자리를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십 분이 지난 후에, 삼십 분 지난 후에 그 사실을 깨닫게 되어서 불이 나게 다시 그 오던 길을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그 자리에 이 쇼핑백이 그대로 담겨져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이 안경을 다시 되찾게 되었습니다. 안경을 잃어버렸을 때는 아, 한국에 가자마자 안경을 맞춰야 되나 보다, 굉장히 마음이 복잡하고 좀 그랬었는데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날은 제가 이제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었습니다. 만일 마지막 날 안경을 잃어버렸다고 한다면 얼마나 마음이 상한 채로 돌아오게 되었을까요? 감사하게도 안경을 되찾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짧은, 이 작은 이벤트를 통해서 지난 한 달간 저희 가정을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그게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행에서 만나는 특백, 뜻밖의 은혜가 아닌가요? 하나님의 서프라이즈입니다. 여러분, 이번 휴식을 취하면서 특별한 일을 만나게 되면, 뜻밖의 사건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이벤트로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생-, 은혜를 생각하고 돌아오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쉼을 누리라는 장소에서 주님을 따라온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주님께서 초대하지 않는 자들인데 그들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그들을 보고 화를 내셨을까요? 아니면 그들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니면 그들을 피해서 또 다른 곳으로 가셨을까요? 아마 제자들도 그들을 바라보면서 실망하였을 것입니다. 주님과 오랜만에 이 뜻밖의 시간을 가지는데 저분들 때문에 이 휴가를 방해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특별한 사랑으로 바라보셨고 또 긍휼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삼십사 절은 주님의 마음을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아멘. 삼십사 절에서 불쌍히 여기사 이 말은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데요. 헬라어로 σπλάγχν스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이 단어는 창자를 뜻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감정의 장소를 창자로 생각하였습니다. 모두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애간장을 끓는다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마음이 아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말의 뜻은 측은히 여기다, 불쌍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사랑하는 자녀를 바라보는 그 마음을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당신의 피조물인 우리를 바라보시는 사랑과 긍휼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을 따라온 자들을 귀찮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불쌍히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이 쉼을 누리는 그 장소에서 놀라운 기적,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은 바쁜 사역 일정을 소화하느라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쉼을 누리기를 원하였습니다. 근데 이 특별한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소문을 듣고 광야까지 따라온 무리를 통하여서 주님을 위로하고 주님의 사명을 새롭게 하는 그런 기쁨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삼십사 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어떻게 바라보았습니까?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보게 되면 다윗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목자와 양의 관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과 나의 관계는 목자와 양의 관계요. 주님은 나를 이끄시는 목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바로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주님 자신을 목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을 때까지 온 산을 찾아 헤매는 선한 목자의 자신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의 모습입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목자 되신 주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무리와 함께 함께 시간을 보내신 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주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는 오병이어의 기적만 나오고 있지만 그 이후에 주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떤 것을 경험했는지를 요한복음 육 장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나서 자신의 신분과 사명을 새롭게 깨닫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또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떡으로 오신 주님의 사명을 깨닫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따라 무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소명과 사명을 새롭게 깨닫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무리와 함께 보낸 특별한 휴가를 어떻게 생각하였을까요? 내가 휴가 일정을 잘못 잡았구나, 이런 생각하셨을까요? 다음에는 더 멀리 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요? 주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오히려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였습니다. 왜? 이 무리를 통해서 나를 목자로 보내신 주님의 뜻을 깨닫고 자신의 사명을 새롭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광야에서 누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모습을 보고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쉼을 누리는 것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러나 쉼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아니 되죠. 우리는 쉼을 통해서 잠시 일을 마치고 쉬는 과정을 통해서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새롭게 돌아보고 깨닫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건강하게 회복되어서 다시 기쁘게 또 주님의 청지기로 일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제자들과 함께 쉼을 누리면서 제자들도 특별한 은혜를 깨닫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광야에서 주님과 함께 쉼을 누리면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주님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또 주님을 따라온 많은 무리를 바라보면서 그들과 함께하면서 어떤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까요? 만일 우리가 제자라고 한다면 광야에서 무엇을 보고 깨달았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는 무엇보다도 목자이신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따라온 무리들을 귀찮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마치 목자가 양을 대하듯 그들을 바라보시고 그들에게 천국의 말씀을 들려주셨고요. 하루 종일 주님을 따라오느라 먹지 못한 그들을 오병이어로 배불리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을 그들에게 행하시게 될 때 목자이신 주님의 모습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광야에서 주님과 새로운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복음서는 이 오병이어 기적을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건이 제자들에게 큰 감동과 도전을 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자들은 또한 광야에서 뜻밖의 경험을 하였는데 주님을 따라 많은 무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모두 몇 명이었습니까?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왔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한적한 곳으로 가신 그곳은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곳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멀리 가셨습니다. 한적한 광야로 가셨고요. 또 그곳은 쉽게 음식을 구할 수 있는 그러한 곳도 아니었습니다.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주님을 따라오다가 중도에 포기하고 돌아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이렇게 멀리까지 주님을 따라온 참으로 놀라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광야까지 주님을 따라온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들이 주님을 따라올 수 있었던 것은 주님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들의 믿음과 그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행함이 있는 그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믿음이 예수님의 기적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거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볼 때 일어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주님을 따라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고, 소년이 믿음을 가지고서 자신의 도식을 내려놓을 때 기적이 준비가 되었고, 그리고 안드레가 이 소년의 도시락을 주님 앞에 내어놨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이 광야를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 절, 삼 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광야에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게네사렛 땅으로 가셨습니다. 근데 이곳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수많은 병자를 고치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주님의 기적은 거저 우연히 일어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사람들이 주님에게 몰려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특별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병든 사람을 침대채로 메고 가져온 사람도 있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의 옷자락에도 만져보려고 가까이 다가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손가락만 대더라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고 분명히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그들의 특별한 믿음을 보시고 병에서 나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병이 고침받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롭게 깨닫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자들이 광야에서 보고 깨달은 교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기적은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주님을 확실하게 알고 믿음으로 행할 때, 주님을 따를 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소년의 도시락을 내놓을 때 시작이 되었고, 안드레의 그 믿음을 통해서 그곳에 기적이 일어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온 무리의 믿음을 보면서 큰 감동과 도전을 받게 되었을 것이고요. 또 주님과 함께하는 그 휴가지에서 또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새로워졌을 것입니다. 또 제자들은 광야에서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주님과 함께 보낸 휴가 가운데서 제자들이 누린, 깨달은 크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름 우리도 제자들처럼, 제자들처럼 주님과 함께 휴가를 또 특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우리 주목하고 있는, 집중하고 있는 일에서 잠깐 떨어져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물어보시길 바라고요. 또 나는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믿고 따르고 있는지를 한번 묻고 대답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여름 제자들처럼 주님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게 되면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주님을 따라온 무리와 같이 주님을 온전히 믿고 기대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얘기하지 못한 놀라운 주님의 기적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이번 여름 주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쉼을 누릴 수 있길 바라고, 또 주님 주시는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여름이 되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